내 몸뚱아리를 최대한 확장시켜 놓고 하라는 얘기하고 동일한 거지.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저 감쌤, 제가 얼마 전에 사레레 하다가 어깨를 살짝 삐끗했거든요.
네.
저는 배운 대로 했다고 생각하는데 어깨가 좀 아프더라고요. 원래 사레레가 그런 운동인가요? 아니면은 제가 좀 잘못했을까요?
니는 내가 확실하게 얘기하겠는데 잘못됐던 것 같아. 날개뼈의 움직임이 어깨가 수축되고 이완될 때 같이 움직여 줘야 되는데 그런 움직임이 이제 네가 좀 약하지 않았을까. 톱니바퀴처럼 이가 맞아서 틀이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못됐던 것 같거든. 그러니까 교정하거나 보완하기 위한 아주 좋은 사레레 운동법이 있거든. 내가 한번 해볼게. 요건 뭐 더 가벼운 무게를 들어도 되고 원래 드는 무게를 들어도 돼. 요걸 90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올리면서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 내리면서 이렇게. 근데 올리면서 최대한 승모근이 들어가든 나발이든 확 치는 건데 포인트는 이 팔꿈치가 원을 그려야 돼. 팔꿈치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세워놓은 상태에서 올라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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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같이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가 올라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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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이 팔꿈치의 회전하고 동일하게 얘가 올리면서 얘는 놔두고 팔꿈치만 올라간다거나 얘만 요런다거나 요런다거나 그게 아니라 정자세를 보여주면 여기서 하나 둘 승모를 같이 써도 돼. 같이 써도 돼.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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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뒷모습을 보면 티가 확 날 거야. 잡아놓고 내 날개뼈가 쭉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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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이렇게 요 훈련을 해주면 사레레를 할 때 견갑의 움직임이 팔꿈치와 아령과 같이 흘러가니까 훈련하면 내가 평상시에 무게를 드는 이런 사레레 운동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그 견갑의 움직임을 같이 흘러가게 하니까 부상의 위험이 덜하다는 거죠.
훨씬 더 덜해질 가능성이 높겠지. 그 다음에 일단은 그것도 중요하고 니는 이제 계속 하니까 됐고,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의 기본 동작을 왜 그걸 해야 되는지 숙지한 채로 이제 알맹이를 가지고 훈련하면 좋을 것 같아. 왜 힙을 뒤로 약간 보내놓고 무릎을 구부려 놓으라고 하는지, 왜 이 humerus 위팔뼈를 내회전시켜 놓으라고 하는지, 왜 가슴을 이렇게 내밀어 놓고 하라고 하는지, 이걸 좀 이해를 하고 그걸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힙만 뒤로 보내는 게 아니라 힙을 뒤로 무릎을 약간 구부리는 이유는 내 이 팔뼈는 얘 아령은 가만히 놔둔 채로 약간 30도로 갔다가 돌아와야 돼. 그러면 좀 오버하면 이 무게가 약간 앞으로 갔다 온다고. 내 몸이 가만히 있어서는 이거 이렇게 못 한다고. 같이 흔들리게 돼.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미리 살짝 텐션을 딱 걸어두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집어도 이렇게 놔두면 우리 어릴 때 장난 잘 치잖아. 뭐 이럴 때 탁 치잖아, 이렇게. 이러면 이제 힘이 안 가해진 거라고 약간 구부려 놔야 힘을 받은 상태가 되는 거지. 아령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무게중심에서 가만히 있는 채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앞으로 갔다 올라오니까 내 몸통을 세워두게 되면 아주 흔들려 위험해. 이렇게 같이 따라간다고. 이거 예방하기 위해서 살짝 구부려 놓으라고 하는 거야.
아, 예. 엉덩이를 뒤로 빼고 가슴에 힘을 줘서 내 몸을 지탱할 수 있게.
그렇지. 튼튼하게 지탱하기 위해서 힙을 뒤로 보내놓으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으로 위팔뼈를 내회전시키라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는 아주 외회전시켜 놓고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없어. 없는데 왜 내회전시켜 놓으라고 하냐면 얘가 하다가 분명히 돌 거거든. 분명히 돌 거야. 사람들은 하면서 올리면서 이야짜 돌아오고 이야짜 이게 될 거라고. 이렇게 안 돼? 되잖아. 그렇게. 얘가 분명히 돌았잖아. 안 돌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세게 걸어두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으로 가슴을 내밀라고 하는 건 가슴을 안 내밀어도 돼. 세상 모든 건 운동을 할 때 중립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중립이면 제일 좋겠는데 얘를 들어놓으라고 하는 거는 얘가 내회전 내회전 들어가다 올리다 보면 얘가 말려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걸 잡아내기 위해서 쇄골이 말려 들어갔잖아. 안으로 기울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움푹 들어갔잖아. 이걸 잡아놓기 위해서 가슴을 내밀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은 생각을 해보면 내 몸뚱아리를 최대한 확장시켜 놓고 하라는 얘기하고 동일한 거지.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잡아놓고 완전 옆으로 올리고 옆으로 올릴 때는 몸을 그냥 세워두고 힙 뒤로 구부릴 필요 없을 것 같아. 그건 오히려 더 안 좋을 것 같아. 옆으로 몰리는 거니까 어디 도망갈 일이 없잖아. 무게중심이 늘 한결같잖아. 근데 우리는 사이드 약간 앞으로 갔다가 제자리로 오거든. 그러면 약간 미세하게 약간 앞으로 가면 이렇게 흔들림이 일어나기 쉬워. 그래서 약간 이런 반대의 움직임을 일부러 준다거나 그렇게 해서 좀 맞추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몸이 흔들리니까 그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함인 건가요?
그렇지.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함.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다.
그럼 흔들림이 방지가 돼야 어깨 부상의 위험이 줄어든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줄어들고,
아하, 그래서 쌤이 강조하시는 게 항상 뭐 어떤 운동을 해도 배에 힘을 주고 가슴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뒤로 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지. 그리고 모든 기본 동작이 그게 능수능란하게 되고 내가 무게중심쯤은 왔다리 갔다리 같이 가게 만들 수 있고, 아주 간단한 예로 내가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오면 엉덩이 무게중심축이 바뀌잖아.
모든 기본 동작이 되겠네요, 그러면.
바뀌는 걸 잡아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무게중심축이 안 바뀌게, 이런 무게중심축을 핸들링할 수 있는 영역이 되면 그때는 배에 힘을 안 줘도 되지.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상관없는 거야, 그건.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디에 자꾸만 기대 놓는 힘을 주라고 하는 거지. 사레레는 힙을 약간 뒤로, 가슴은 내밀고 위팔뼈는 내회전, 내회전 시켜놓고 약간 30도 앞으로 갔다 제자리로 돌아오기. 근데 시작할 때의 속도는 여기서는 빠르게 올라가고 이 위에서는 천천히 제어를 해서 하나, 둘, 쭉 천천히 up, 천천히 up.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힘 약간 뒤로, 가슴 내밀어 놓고 팔은 빼놓고 전거근 밀어 놓고 약간 사선 제자리, 흡, 제자리, 흡, 제자리. 힙은 약간 뒤로, 팔꿈치는 내회전, 내회전, 가슴 내밀어 놓고 전거근으로 빼놓고 약간 사선, 제자리, 흡, 제자리, 흡, 제자리. 이렇게.
이제 좀 이해가 됐어요. 한번 그렇게 자세 고쳐볼게요.
그리고 응용 동작들도 상당히 많은데 이거는 짧게 넘어가 볼게. 이건 신장성 수축, 삼각근 조면을 내는 길게 길게 계속 늘려놓는 행위, 올리면서 수축이 아니라 근육을 늘리는 행위야. 삼각근 조면 형태 훈련. 그 다음에 올리면서 어깨 뽕을 내는 형태. 아까 얘기한 견갑 컨트롤 훈련. 그리고 어깨 약간 기본 형태에서 상승모근을 약간 봉인 해제시키는 견봉 외측, 그러니까 삼각근 조면 윗자락에, 삼각근 조면은 아랫자락이 있거든. 윗자락 훈련이 또 있을 거고, 그건 이제 응용 파트의 형태로 들어가는 거고, 기본은 그냥 계속 아까 얘기했던 첫 동작.